Term are born transnational in that they only make sense as a
유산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찬란한 문화, 오래된 전통, 그리고 우리가 물려받은 이야기들. 하지만 그 유산이 경계를 넘어 충돌하고 때로는 갈등의 도구가 된다면 어떨까요? 2025 트랜스내셔널 헤리티지 성과 공유회는 바로 이 질문의 한가운데로 우리 모두를 초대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연구진이 함께 모여 국경을 넘어 유산을 생각하는 자리. 이곳에서 우리는 유산이 만들어내는 경계와 연결의 의미를 다시 물었어요. 일본 사도광산의 강제노동, 상하이의 유대인 난민 기록, 그리고 위안부 피해자들의 목소리까지. 이 모든 것은 여전히 현재의 이야기입니다. 연구자들은 묻습니다. 유산은 어떻게 사람과 사람을 잇고 또 때로는 나누는가? 전 세계 곳곳에서 무너지는 식민지 시대 동상들, 소수자의 역사를 담으려는 박물관의 시도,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의 섬들이 이어온 선주민 유산의 이야기까지. 유산은 과거를 보존하는 일만이 아닙니다. 경계를 넘어 서로의 기억을 잇고 새로운 미래를 상상하는 일입니다. 2025 트랜스내셔널 헤리티지 성과 공유회, 지금까지 그 치열한 대화의 현장이었습니다.